천 명이 감동이 되고 되면요, 비즈니스를 접으려고 해도 접을 수도 없다라는 거예요. 왜? 그분들이 막 비즈니스를 접으려면 막 데모를 한대. 그러면 지속성을 유지, 확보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망할래야 망할 수 없는 기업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단골을 만들어야 기업의 지속성이 생기죠. 한번 팔고 오지 않으면 그 기업은 아마 조만간에 문을 닫을 겁니다. 단골이라고 하면 생각나는 기업이 딱 하나가 있어요. 자포스라는 기업입니다. 이 자포스는 신발 온라인 쇼핑몰이에요. 진입장벽이 정말 낮은 비즈니스 모델이죠. 왜? 신발을 따와서 사진을 찍고 자기 웹사이트에 올려서 신발을 팔면 그만이죠. 어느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자포스가 얼마나 특이한 조직 문화를 가지고 있냐면요, 고객이 자포스 콜센터에 전화를 합니다. 어, 자포스죠? 제가 찾는 신발이 없습니다. 자포스 콜센터의 직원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 고객님 잠깐만요. 전화를 끊겠습니다 하고 끊고 고객이 찾는 신발을 열심히 찾아줍니다. 그런데 자포스에 정말 그 고객이 찾는 신발이 없어요. 그러면 보통 우리 일반적인 콜센터는 이럴 겁니다. 전화를 다시 고객한테 걸어서, 네, 고객님, 저희는 없지만 비슷한 제품이 있고 저희 제품이 더 좋아요. 한번 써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할 건데 자포스의 콜센터는 그러지 않았어요. 정말 고객이 찾는 그 신발을 경쟁 사이트에서 찾아서 그 고객한테 웹사이트를 링크를 해줍니다. 그 고객이 정말 와우 하고 너무 놀라죠. 뭐 이런 기업이 다 있나 할 정도로. 자포스의 토니 셰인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팔고 싶은 건 신발이 아니다. 우리가 팔고 싶은 건 고객의 감동 체험이라고. 그래서 자포스의 기업 문화 정체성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우리는 최고 제품 선택 도우미여야 한다고. 고객들이 최고의 신발을 찾는데 우리가 최고로 서비스해주는 서비스 회사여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정말 고객의 감동 체험을 팔고 싶은 자포스의 기업 문화가 오로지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자포스의 재구매율, 단골 고객이 엄청나게 많아요. 자포스가 이렇게 한참 잘 나갈 때 아마존이 자포스를 이천구 년도에 일조 삼천억 원에 인수를 합니다. 아니, 신발 온라인 쇼핑몰을 아마존이 일조의 금액을 들여서 인수를 한다? 그래서 아마존의 많은 직원들이 그랬어요. 아니, 제프 베조스 온라인 씨이오 한 명 영입해서 아마존의 이 엄청난 웹사이트에 링크만 하면 우리가 백 배 더 큰 신발 온라인을 만들 수 있는데 왜 이런 비싼 돈을 주고 그 기업을 인수하느냐 했을 때 제프 베조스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자포스의 기업 문화를 나는 아마존에 이식하고 싶어서 하는 거라고요. 그만큼 단골 고객, 기업 문화에 대해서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도 훌륭하게 이 기업을 평가하고 있었다는 얘기인 거죠. 이런 건 한마디로 수렴하면 이거예요. 고객한테 감동을 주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감동은 어떤 곳에서 만들어지냐면요, 각각 한 사람 한 사람의 맞춤화된 관심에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만 명 중에 한 명이라고 느끼면 고객은 감동하지 않아요. 오로지 나, 나를 위한 것, 이러했을 때 고객은 감동을 시작하거든요. 보랏빛 쏘가온다라는 책의 저자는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만 명을 감동시키려고 하지 말라.
단 천 명만을 한번 감동시켜 보라고요. 천 명이 감동이 되고 광팬이 되면요, 비즈니스를 접으려고 해도 접을 수도 없다라는 거예요. 왜? 그분들이 막 비즈니스를 접으려면 막 데모를 한대요. 그러면 지속성을 유지, 확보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망할래야 망할 수 없는 기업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창업을 하시는 분들은 내가 왜 이 사업을 시작해야 하는지, 내가 하는 사업이 정말 세상에 도움이 되는지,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그 도움이 되는 의미를 꼭 찾으셔야 돼요. 그래야 지속성을 유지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런 의미가 부여가 되지 않으면 수많은 변수에 쉽게 허망하게 무너지는 걸 제가 너무 많이 봤기 때문입니다. 사업을 시작하게 됐다면 그 비즈니스 모델을 찾는 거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가장 잘 나가는 기업과 내가 하는 비즈니스와 다른 점을 한 스무 가지 이상만 찾아보셔도 분명히 차별화할 수 있는 포인트는 생길 거고요. 그렇게 미세하게 분할되고 분할될수록 여러분의 사업의 비즈니스의 가치는 생길 겁니다. 그 가치가 생긴다고 하면 분명히 새로운 모델이 창출이 될 거고요. 많은 사람들을 내가 만족시키겠다가 아니라 한 천 명만 내가 만족시키겠다라는 신념으로 비즈니스를 시작하시면 분명히 쉽게 무너지지 않는 그런 비즈니스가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